네, 십일 주차 이 강 고역 통과 필터와 미분 회로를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 알엘 회로로 해서 고역 통과 필터의 특성을 알아봤죠. 지금은 이번 주는 이번 시간은 씨이알 회로로 해서 출력을 출력을 저항 양단으로 어, 쟀을 경우 이 출력의 주파수 특성을 한번 알아보자 라는 얘기인 겁니다. 어, 했던 것처럼 지난 일 강에 했던 것처럼 전압 방정식을 세워보면 브이아이는 커패시터니까 J 오메가 C분의 일 I 있고 플러스 여기 R이 있으니까 알아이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렇죠? 이는 그래서 R 분모 분자에다가 어, J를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J의 오메가 C분의 일의 I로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출력 브이오 오메가는 브이오 오메가는 알아이가 되겠죠? 알아이. 그러므로 입력분의 출력의 B, 즉 브이아이의 오메가 분의 브이오의 B를 우리는 전달 함수 또는 이득이라고도 얘기해. gain이라고, gain, G A I N, gain이라고 얘기를, 이득이라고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또는 시스템의 특성이라고 얘기를 한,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거 분의 이거니까 I는 약분 돼가지고 쓰면은 R 마이너스 J 오메가 C분의 일 분의 R이 되겠지, 그쵸? 그래서 분모 분자를 R로 나눠주면 분자는 일이 되고 여기 R로 나눠준 거니까 R 해서 해주면 여기는 뭐가 되겠어? 일 마이너스 J의 R로 나눠주면 어떻게 됩니까? J 오메가 알씨분의 일이 되겠죠. 그쵸? 얘를 크기와 위상으로 표현하면 얘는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H의 오메가에다가 각도 파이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때 H의 오메가는 magnitude 크기 H의 오메가는 요거 요거를 일단 이렇게 써, 좀 쉽게 한 번 더 쓸까? 이렇게 쓰면 되겠지. 이것은 분자는 일의 영도를 의미하는 거고, 분모는 루트 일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알씨의 제곱 오메가 알씨분의 일의 제곱으로 쓰면 되는 거야. 그치? 각도는 아크탄젠트 일분의 마이너스 오메가 알씨분의 일인 거네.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니까 여기 마이너스 써줘야겠죠? 그리고 오메가 알씨로 써주면 되겠다라는 얘기야. 일분의, 그리고 뭐 여기다 쓸게요. 이거 칸 버리는 거로 하고, 일이고 일이고 그리고 마이너스 제이라는 놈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메가 알씨분의 일이라는 얘기 아니야. 그치? J는 지금 여기가 허수부니까 이렇게 이렇게만 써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세타라는 얘기야. 그치? 그러므로 아크탄젠트 일분의 오메가 알씨, 마이너스 오메가 알씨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써주고 앞에다가 마이너스 써주고 일분의 오메가 알씨분의 일, 일분의 오메가 알씨분의 일인 거니까 여기다가 오메가 알씨분의 일 이렇게 써줘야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써줘야겠죠. 그쵸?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그러므로 크기는 요거는 요거 나눠주면 되지. 그래서 루트 일 플러스 오메가 R C분의 일의 제곱이 되는 거고, 분의 일이 크기가 되는 거고, 위상은, 위상은 파이의 오메가라는 놈은 어떻게 되냐면 영 빼기 이거니까 플러스가 되겠지. 그래서 아크탄젠트 오메가 알씨분의 일이 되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요거의 특성을 보면, 전달함수 특성을 보면은 주파수 오메가에 대해서 H의 오메가의 크기를 보는 거예요. 진폭 특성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메가가 영이면은, 오메가가 영이면은, 오메가 영 넣어주면 영분의 일은 무한대가 되지. 무한대분의 일은 몇이 돼? 영이네. 그치? 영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오메가를 무한대로 보내봐. 무한대분의 일인 거니까 여기가 영이 되겠지. 그러니까 일분의 일은 일이야. 그래서 일로 수렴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수렴을 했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렇게. 이때 마찬가지로 알씨분의 일을 여기서 here, 여기서 here, 알씨분의 일을 알씨분의 일을 오메가 제로라 하면, 이거라 하면, 이거라 하면 H의 오메가는, H의 크기 오메가는 이렇게 해서 루트 일 플러스 오메가분의 오메가 제로라고 쓸 수가 있겠지. 왜 제곱이라고 이렇게 쓸, 제곱분의 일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그쵸? 어, 이때 요, 노, 요 값이, 이건 지금 전압비야. 그치? 전압비니까 루트 이분의 일이 되는, 루트 이분의 일이 되는 이 오메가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음, 어, 그렇지. 어, 반전력 주파수라고 얘기한다라는 얘기였어요. 그렇죠? 그러므로 오메가분의 오메가 제로가 일이 되는 거니까 일이 되면은 여기가 이 루트 안에가 이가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등호가 성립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지. 이것이 일이 되면 되는 거야. 그치? 일. 그러므로 오메가 제로는 오메가, 즉 오메가가 오메가가 제로가 되면은 그때 그, 그 값을 우리는 반전력 주파수라고 얘기한다라는 얘기야. 그때 이 전달함수의 크기는 루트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얘기야. 루트 이분의 일은 몇이라고? 그렇지, 영 점 칠공칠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영 점 칠공칠이 된다라는 얘기야. 그때 요거 띠리링 올려가지고 요때 이 주파수가 어떻게 된 뭐라고? 그렇지, 오메가 제로. 그래서 <clears throat> 얘를 반전력 주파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는 차단 주파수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신호들은 제거를 하고 영 점 칠공칠보다 그러니까 아래면은 신호를 갖다 제대로 전송을 안 해, 전송이 안 됐다라고 우리가 기준을 삼는 거예요. 어, 뭐 통신 쪽이나 이런 데에서. 그래서 얘는 영이, 얘는 이제 소거가 됐다라고 얘기하고 요 위에 있는 주파수가 오메가 제로보다 높은 주파수만 통과시켜준다라고 얘기해서 얘를 high pass filter라고 얘기를 해요. High, high frequency pass filter인데 high pass filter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래서 오메가 제로라는 이 차단 주파수 또는 반전력 주파수는 그래서 알씨분의 일이 나왔는데, 알씨분의 일이 나왔는데 얘를 시정수로 표현하면 어떻게 된다? 그렇지. 시정수 알씨 회로에서의 시정수는 타우였어, 타우. 그래서 타우분의 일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고 있으면은 어, 좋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알엘 회로에서의 시정수는 알엘 회로에서의 시정수는 알분의 엘이었어. 그거분의 어, 그러면 그러므로 반전력 주파수는 어, 엘분의 알이다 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꼭 좀 해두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고역 통과 필터의 미분 회로, 고역 통과 필터의 특성을 알아봤고요. 이렇게 해서 쓸 수가 있겠습니다. 교재 여기 마이너스, 여기, 여기가, 여기를 지금 마이너스로 표현되어 있는 것 같은데, 교재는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수, 수정을 하세요. 여기 플러스로 이렇게 수정을 하십시오. 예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R은 일 킬로옴 커패시터인 알씨 고역 통과 필터의 반전력 주파수를 구하라 라는 얘기는 반전력 주파수 오메가 제로는 그래서 타우분의 일이다 라고 기억을 해두고요. 타우, 타우, 시정수 타우는 알씨 회로에서는 뭐였다? 알씨였으니까 알씨분의 일이다 라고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R은 일 킬로미터니까 십의 삼 승 써주고 커패시터는 몇이냐 하면은 영 점 일에 십의 마이너스 일 승 곱하기 십의 마이크로니까 마이너스 육 승분의 일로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러므로 이거하고 약분해가지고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 남는 것이고 십분의 일은 영 점 일이지. 영 점 일에 이렇게 해서 음, 곱하기 십의 삼 승 써주면 되겠네. 그러면 얘는 몇이 되겠어? 그렇지, 백. 단위는 오메가 각 주파수인 거니까 반절과 주파수인데 지금 오메가 제로를 푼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radian per second라고 쓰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주파수 구하라고 한 거니까 에프 제로는 이 파이분의 오메가 제로에 해당되지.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 파이분의 이때 파이는 어, 삼 점 일사일오이 이렇게 되는 원주율을 의미하는 거죠. 그렇죠? 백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그래서 이거 계산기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단위는 헤르츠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답을 보면은 그래서 아, 여기 지금 십의 마이너스 일 승이고 이거니까 여기가 영 점 일이 아니라 몇이 되는 거야? 십이 되겠네. 그치? 십분의 일분의 일인 거니까. 그래서 십, 십 킬로헤르츠가 되겠네. 그치? 그래서 여기는 어, 영 써주고 영 하나 써줘서 이렇게 만이 되겠네. 만. 그래서 여기 만. 만분의 이렇게 해주면은 어, 일 점 오구이 킬로헤르츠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십, 십 곱하기 십의 삼 승 이렇게 되는 거니까 됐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계산 잘 실수 없이 계산을 여러분들 잘 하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거 풀어놓은 거는 이렇게 참고하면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네. 거예요. 뭐 루트, 아, 여기 그렇지, 마이너스 삼 디비라는 거 얘기를 했었어야지, 그렇지. 그래서 루트 이분의 일이 되는 요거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이제 어, 데시벨로 표현하려면 스케일이 이제 좀 굉장히 광범위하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것 때문에 데시벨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어, 영부터 뭐, 음, 어떠한 값들이 일, 이, 삼 있고 천 있고 뭐 이천이 있어. 그러면 이걸 그림을 그리기가 만만치가 않거든. 이거 칸을 균등으로 이렇게 천 개를 갖다가 나누기가 힘들잖아. 그래서 마, 그러면 천 개를 나누려면 이만큼이 이걸 더 초과해야 된단 말이지. 그런 거 초과하기가 힘들다라는 얘기야. 물론 마찬가지로 데시벨은 Y축에다 표현한 건데 영, 일, 영, 일, 이, 삼, 사 하면서 천 하면 이거 천은 넘잖아, 이거. 그럼 이 화면에다 그리, 그림을 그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로그를 취해가지고 데시벨로 표현한다라는 얘기인 것이야. 그래서 얘는 전압의 비니까 이십 로그 로그 입력분의 출력, 이게 상용 로그예요. 그래서 입력분의 출력, 즉 이 B가 루트 이분의 일인 거니까 루트 이분의 일로 이렇게 아까도 계산한 것처럼 계산하면은 얘는 약 몇이 된다? 마이너스 삼 디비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물론 전력에 대한 비일 경우에는 십 로그, 십 로그 십에 여기서 입력 전력분의 출력 전류 해가지고 얘가 단전력인 거야. 단전력 주파수니까 이분의 일로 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마이너스 삼 디비가 되겠죠. 마이너스 삼 디비 포인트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음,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계산기 사용법 한번 볼까요? 음. 계산기 안 꺼내놨나 보다. 계산기 안 꺼내놨네요. 네, 미안합니다. 계산기 여러분들이 써, 써보십시오. 자, 다음은 엘씨 직렬 공진 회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책에 있는 공진이 무엇이냐라는 걸 얘기를 해주기 위해서 좀 다른 책에 있는 내용을 한번 갖고 왔어요. 어, 한번 볼게요. 좋은 현악기는 그 소리가 공명통을 통해서 크면서도 오래 지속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소리 주파수 성분을 분석을 해볼 때, 해보면 같은 주파수 대역의 진동이 계속 더해지면서 그 소리 진폭이 증가해서 잘 울리게 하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 주파수의 소리가 굉장히 크다라는 얘기야. 이렇게 어떤 주파수 소리가. 그래서 이와 비슷하게 전기 회로에서도 인가 전원의 주파수가 어떠한 회로, 알엘씨 회로, 그런 회로의 특정 주파수하고 일치하게 되면은 굉장히 큰, 음, 전류가 흐른다든지 굉장히 큰 전압이 인가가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커다란 전기적인 진동이 나타난다. 이 현상을 우리는 공진현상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진이 일어나, 일어나려면 반드시 L과 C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두 소자 사이에 에너지 교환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 공진은 특정 주파수를 선택하거나 최대 전력을 얻기 위한 임피던스용으로 사료되고요. 어, 뭐 다리가 무너지는 것 같이 뭔가 극단적인 결과가 예상된다는 점을 항상 주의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다리가 무너진다는 얘기는 다리를 이렇게 만들었어. 다리를 만들었는데 바람을 막 바람이 불어. 근데 이 바람에 파동이 파동하고 이 다리하고 일정한 음, 그 진동이 발, 공진이 발생하면 이 다리가 굉장히 많이 흔들려 가지고 얘가 파괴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극단적으로도 일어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건축학에서는 이러한 공진을 갖다가 일어나지 않도록 이 다리를 잘 만들어요.
그러한 것들이 이 전기 회로, 우리 전자 이 회로에서도, 회로 이론에서도 나타나니까 그러한 공진 현상을 우리가 분석해보자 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공진이다 라는 얘기예요. 공진이 그거다라는 얘기야. 우리 교재에 있는 내용이에요. 커패시터와 인덕터가 직렬 또는 병렬로 연결되면은 공진이라고 하는 특별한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특정한 주파수의 전류만을 흐르게 하거나 특정한 주파수의 전류만 차단하는 특징이 있는 회로로서 특정한 주파수의 신호만을 선택적으로 통과시키고 또는 특정한 주파수의 신호를 발진시키는데 주로 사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다음과 같은 엘씨 직렬 공진 회로에서 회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체 인가 전압은 브이아이의 오메가는 여기 L이니까 J 오메가 L I 있고 플러스 J 오메가 C분의 일의 I가 되겠네. 그치? <clears throat> 그러므로 요것은 J로 묶어 쓰면 오메가 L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일의 I가 되겠지. 그치? 여기 J, 분모 분자에다 J 곱하면 여기 마이너스가 되고 J 묶어서 이렇게 쓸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쵸? 이때 이 리액턴스 성분인 오메가 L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일이 영이면 요 식은 이렇게 쓸 수가 있네. 그래서 I는 J의 오메가 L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일 분의 V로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것이야. 그치? 이때 이 놈이 영이라는 얘기는 얘가 영이면은 전류는 어떻게 될까? I는 그냥 무한대야. 그치? 그래서 전류가 어떻게 된다? 굉장히 많이 흐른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리액턴스 성분이 영일 때, 리액턴스 성분이 영일 때, 이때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공진이라고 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 공진, 지금 이 회로에서 공진이 일어나면은 여기는 그냥 쇼트된 거야. 전압을 오 볼트든 십 볼트를 넣었는데 여기가 몇 볼트가 된다는 얘기야? 영이 된다는 얘기야. 얘가 영이면은 얘가 이제 해서 이게 영이 됐어, 이게. 그러면 전압이 영이 되는 거야. 전압은 넣는데 영 볼트가 된다라는 게 이론적으로는 말이 안 되잖아. 그치? 이때 어떻게 돼? 전류가 왕창 흐르니까 여기는 파손되는 거예요. 그냥 빵 터져. 그냥. 어, 부품이 타버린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진 현상은 어, 일어나면 안 되겠죠. 어쨌든. 그래서 여기다 R을 달아가지고 우리가 최대로, 어, 전류를 많이 키울 수 있게끔 하는 그러한, 어, 주파수를 선택을 해요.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공진 주파수는 음, 그래서 이렇게 공진이 일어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때의 주파수를 보면은 오메가 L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일이 영이라는 얘기는 요거 이항시키면 오메가 L은 오메가 C분의 일이 되겠지. 오메가 이쪽으로 옮기고 L 이쪽으로 나눠주면은 오메가의 제곱은 엘씨분의 일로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그치? 그러므로 오메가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엘씨분의 일이 되겠어요. 그런데 이 주파수라는 것은 마이너스는 없는 거니까 그러므로 오메가는 오메가는 루트 엘씨분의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를 라, 단위는 radian per sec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꼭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어요. 이때 공진이라는 것을 영어로는 resonance라고 얘기해요. Resonance. 그래서 이때 공진 주파수를 첨자, 아래 첨자를 R로 써가지고 이렇게 오메가 R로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면 공진 각주파수가 오메가 R이 이렇다는 얘기는, 얘기는, 얘기는 오메가 R이 이렇다는 얘기는 주파수에 대해서 표현하면 에프알은 이 파이분의 오메가 R이 되는 거니까 여기에 이 파이를 써주면은 이 파이를 그냥 곱해주면 되겠지. 이 파이 루트 엘씨분의 일로 해서 공진 주파수는 공진 주파수는 이 파이 루트 엘씨분의 일, 그리고 공진 각주파수는 루트 엘씨분의 일로 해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외우고 있으면 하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 내용을 여기다 써놨으니까 어, 참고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재는 이런 식으로 써놨는데 이거를 이렇게 그냥 오메가 제로는 이거 나눠주라고. 오메가 제로의 제곱은 엘씨분의 일 해서 오메가 제로는 루트 엘씨분의 일이다 라고 이렇게 딱 기억을 해두고 있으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요 식으로부터 이 파이 루트 엘씨분의 일이 이렇게 나와지죠. 이렇게 기억을 해두고 있으세요. 그래서 요 내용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 참고를 하면 되고요. 이때 전류는 최대가 된다라는 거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으면 되고요. 어, 오메가라고 표현하면 공진 각주파수 오메가 R로 써서 유도가 되겠습니다. 알엘씨 회로는 다음 시간 좀 이제 삼 강 때, 어, 오늘은 사 강 체계로 수업을 하겠습니다. 이제 할 내용들이 조금 있어서 사 강 체계로 할게요. 그래서 알엘씨 회로는 좀 이따가 보도록 하겠어요.
알엘씨 직렬 공진회로 이십일 분인데 갑자기 이게 예제 문제가 없었구나. 그냥 그냥 할게. 그냥 해보죠. 알엘씨 회로. 알엘씨 직렬 공진 회로입니다. 여기 실력을 이거 만들어 놨었는데, 어, 요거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V의 입력 전압 V 오메가는 시간이 좀 길어지면은 R 플러스, 그래서 J 여기 대괄호 칠까? 이렇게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 그렇지. 오메가 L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일. 아까 내 요거 엘씨는 했었잖아. 엘씨 직렬 공진회로였대. 그래서 오메가 L 마이너스 오메가 C가 나왔잖아요. 그쵸? 이렇게 해서 I가 되겠네. 이렇게. 그러므로 I는 전류 I는 R 플러스 J의 오메가 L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일이 되는 거야. 이거야 V가 되는 것이죠. 그쵸? 이때 Z를 임피던스는 임피던스는 R 플러스 J의 오메가 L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일이 되는 것이야. 그쵸? 이때 이, 음, 요 놈이 이 리액턴스 성분인 얘가 오메가 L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일이 영이면은 얘는 최소가 되겠네. 그치? 어, 얘 R, R 값만 갖는다라는 얘기야. 다른 조건은 생각하지 말고 요 리액턴스 성분이 어, 영이면은 임피던스는 그냥 R로 최소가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어, 그림을 그리면은 실수부, 허수부 이렇게 있을 때 R은 여기 있고 여기가 제이엑스라고 쓰면 제이엑스는 오메가 L 마이너스 오메가 C고 그 값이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는 거야. 음, 이렇게 됐을 때 Z는 이렇게 표현되는 건데 이때 이 Z는 이 놈이 영이면은 최소가 되겠다라는 얘기인 것이야. 요, 요 길이가 되는 것인 거니까. 그렇죠? 어, 그때 즉 오메가 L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일이 영일 때 임피던스는 최소가 된다. 이거는 최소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때 요 식을 만족시키는 오메가 L은 오메가 C분의 일이 될 때 요거를 만족시키는 오메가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clears throat> 그렇지. 공진주파수, 공진각주파수라고 한다라는 얘기예요. 이거 이쪽으로 넘겨주면 오메가의 제곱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지면 엘씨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오메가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엘씨분의 일. 그래서 주파수는 마이너스가 없는 거니까 루트 엘씨분의 일로 쓸 수가 있겠죠. 단위는 라디안 per sec. 그래서 이거는 공진 각주파수가 되겠다라는 것이고, 공진주파수 에프알은 이 파이의 루트 엘씨분의 일이다 라는 얘기죠. 이렇게 꼭 기억을 해두고 있어야 되겠어요. 뭐 어떤, 어떤 시험, 시험 문제라도 많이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한 번 더 얘기를 하면은 어, 공진이라고 하면은 이 리액턴스 성분, 리액턴스 성분이 영일 때를 갖다가 우리는 공진이라고 얘기하고, 그때의 주파수를 공진 각 주파수, 공진 주파수라고 한다라는 얘기예요. 그 식은 이렇게 루트 엘씨분의 일이 나와. 직렬이든 병렬이든 루트 엘씨분의 일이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주파수는 이파이 루트 엘씨분의 일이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오케이? 음. 자, 그래서 얘가 임피던스가 최소가 되면은 전류는 어떻게 될까? 얘가 최소가 되는 거니까 전류는 최대가 되겠지. 얘가 이제 크면은 전류는, 이 값이 존재하면 전류는 이제 어, 작아질 거고, 그리고 얘가, 얘가 최소가 되면은, 이 임피던스가 최소가 되면은 전류는 최대가 되겠지. 최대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때 전압 V는 어떻게 될까? 전압 V는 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잰 게 여기가 몇 볼트라는 얘기야? 공진일 때는 영 볼트다라는 얘기야. 왜? 요게 영이라며. 이 임피던스, 아, 리액턴스 성분인 요게 영이라는 얘기, 여기가 영이라는 얘기잖아. 여기가 영이라는 얘기야. 그치? 영 곱하기 I 하면 영이잖아. 그, 즉, 여기 양단 간에 걸린 전압이 영이다라는 얘기야. 그러므로 저항 R에 걸리는 전압은 몇이 되겠어? 그냥 전압 V가 여기 그대로 뜨는 것이죠. 그래서 브이알과 V는 서로 같, 같게 되면서 그때 최, 전압도 최대가 되겠죠. 그래서 전류가 지금 최대로 흐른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지금 요, 그 다음에 요 내용 포함해서 좀 더 더 다른 내용을 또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일단 요렇게, 어, 그래서 공진각 주파수, 공진주파수 얘기했어요. 아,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요거, 음, 그 다음에 요건 뭐지? 어, 어, 크기, 크기와 이거를 구해 놓은 건데, 이거는 지금 뭐 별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지금 별 의미 없어. 오케이. 요거는 저거 할 때 필요하겠구나. 아, 저거. 아, 전압 확대비 구할 때 할 건데, 전압 확대비는 좀 이따가 좀 쉬었다가 하도록 하죠. 한번 보고요. 이거는 했던 내용이고, 순저항 회로가 된다. 아, 그래서 최소 전류는 최대가 된다라는 얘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알엘씨에서 전압 확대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음, 요거 요 내용. 그래서 아까 전에 했던 거 요거는 요 내용 요식 아까 지금 쓴 건 다 날라갔는데, 요걸 이용해서 이제 전압 확대비라는 새로운 또 얘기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쉬었다가 하겠습니다.